네.
뭐 이거 이렇게 증거가 많은데 그렇게 주가를 띄울 그 의지가 있었으면 금투세 타령만 했는데 금투세 폐지한다고 했는데 2,500선 무너졌습니다.
네.
트럼프 때문입니다.
직접적인 관련이 없어요, 물론.
트럼프 때문입니다.
그런데 뭐 얼마나 오른다고.
네.
그러면은 이 정권 들어와 가지고 희한하게 지금 주가 조작에 연루돼 있거나 주가 조작에 의심되는 사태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아니, 사실상 망했다고.
명예훼손 들으면 어떡해요.
네, 거기서 뭐라고 하면 어떡해요.
아니, 사실상 망했다고.
보호해 드리는 거예요.
네.
예, 뭐 어쨌든 전부 다 지금 주가 조작이 이 정권에서 한두 개가 아닌데 주가를 띄우겠다고?
네.
이 정권이?
맞아요. 저 얘기는
웃기는 얘기하지 마십시오, 진짜.
근데 진짜 만약에 누군가가 대통령의 일정 혹은 대통령
예.
아니 내일 아침에 정보가 셀까 싶어서 내가. 예? 그 대통령 온다고 아무한테 얘기하면 안 돼요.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아, 나옵니다.
대통령 일정 그게 되면 그것도 법에 걸려요.
그쵸, 그쵸. 네네.
알겠죠?
네, 알겠습니다.
일정 공개되면 법에 걸려. 그러니까 왜냐하면 대통령의 일정은 경호상 기밀 사항이기 때문에 기자들한테도 최종적으로 맨 마지막에 공지를 한단 말이에요.
그렇겠죠. 네. 예.
근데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떻게 알았는지도 좀 얘기를 해요. 아, 박완수가 나한테 얘기해 준 기라.
박완수?
그 이제 공천 뭐 논란이 있었던 경남지사 박완수가 얘기를 해준 기라라고 이제 명 씨가 주장을 하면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그 이제 대통령이 창원에 와서 어디를 가잖아.
네네네. 경남지사. 예. 음. 음.
그 주식 사.
네.
그러니까 투자를 권유하는 듯한 내용도 들어 있습니다. 오든가 말든 간에 아무튼 가만히 쥐고 있으면 나중에 그 두산에너빌리티 주식이 6, 7만 원은 가거든.
음. 네.
그러니까 그거 갖고 있고 투자해. 라는 식으로 강혜경 씨랑 통화를 하는 거예요.
음.
자, 실제로 이틀 뒤에, 그러니까 6월 22일이죠.
네.
윤석열 대통령이 두산에너빌리티 본사에 방문을 했고 그 이후에 두산에너빌리티 주식은 폭등을 했습니다.
예.
예.
두산 에너빌리티가 그 원전 관련주일 텐데, 그게 이제 대통령 방문이 있고 또 대통령이 원전에 대해서 다시 좀 우리가 부흥을 시켜야 된다, 이제 이런 메시지를 얘기하면서 주가도 뛰었고, 그리고 그 전에 명태균은 강혜경에게 야, 미리미리 좀 사놓으면 뭐 좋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죠.
원전주잖아요. 예, 관련해서. 예. 그렇죠. 예, 예, 예. 네. 예, 얼마까진 갖고 있어. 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거죠.
이건 큰 문제예요.
오.
이거는 대단히 큰 문제예요.
요거는 큰 문제입니까? 아, 500보다는.
그러니까 대통령이 어느 뭐 중소기업체라든지 대기업체 가가지고 방문을 해서 좀 좋은 얘기, 그 회사의 그 추진 방향, 기업의 방향 이런 것과 관련해서 정부의 정책과 결합시켜서 얘기를 하면 그 회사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네. 음. 음.
네.
당연히 그렇죠.
대통령 방문하는 것만으로도 그날은 아마 주식이 폭등했을 거예요.
예.
근데 그런 거를 이틀 전에 알고 미리 투자를 권유하고 주식을 샀다.
음.
이러면 큰 문제가 되죠. 그 대통령 일정을 미리 알았던 것도 문제고 그거를 돈벌이 이용의 수단으로 삼았다라는 것은 더 큰 문제다.
음. 네.
1,400만 개인 투자자들을
<laughs> 깜짝이야.
<laughs> 구하셨네.
대변해서 이러한 사람들은
<clears throat>
네.
네.
그 주가 조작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혐의를 씌워가지고 바로 구속해야 된다.
예. 아.
아하.
지금 명태균 씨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구속 영장이 청구돼 있지만 이거보단 이런 것들을 경제사범 더 크게 처벌해야
예. 음. 음.
아니 그러면 김건희부터 빨리 구속해야지.
된다.
아, 김건희 여사부터. 예.
아니 뭐 여사든 뭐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예, 예, 예.
<laughs> 네, 네.
예.
지금 뭐 이거 이렇게 증거가 많은데 그렇게 주가를 띄울 그 의지가 있었으면 금투세 타령만 했는데 금투세 폐지한다고 했는데 2,500선 무너졌습니다.
예.
트럼프 때문입니다.
직접적인 관련이 없어요, 물론.
트럼프 때문입니다.
그런데 뭐 얼마나 오른다고.
주가 떨어지고.
예.
자, 제가 이거는 말씀드릴게요.
예.
뉴스타파가 이틀 전에 보도한 게 있어요.
네.
자, 대통령 전용 열차에 올라탔다.
음.
예.
그래서 만났다고 했는데 거기에 보면은 6월 김건희 여사랑 만난 게 6월 13일 그리고 6월 22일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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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3일은 김해 그 이제 봉화 가는 길에서 이제
열차. 예, 예.
음.
진영역에서 나와 내렸는데 거기서 차로 이동하는데 진영역에서 탑승해가지고 만났다라는 거고 22일이 이거예요.
네.
지금 창원에서 만났다라는 거.
아.
그러니까 이미 이제 요게 강혜경 씨하고 김태열 소장이 전 소장이 지금 얘기한 거거든요. 인터뷰로. 그러니까 그거에 이제 연장선상이라고 보면 되는 것 같고 놀랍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음.
왜냐하면은 이 정권 들어와 가지고 희한하게 지금 주가 조작에 연루돼 있거나 주가 조작에 의심되는 사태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음.
2주 전에 안혜리의 시선, 중앙일보 안혜리 논설위원이 쓴 거
네.
네. 네.
대통령실은 왜 희림을 보고만 있나. 쉽게 얘기를 하면은 희림이 지금 종합건축사무소인데 여기가 옛날에 코바나 콘텐츠 저기 후원하고 그
음.
네.
네네.
다음에 지금 용산 관련해서 뭐 관저나 이런 거 지금 공사 다 따내고 법무부도 한 100억대 이번에 따낸 것도 지금 국정감사 다 밝혀졌거든요.
음. 어.
평소 옛날에 했던 거보다 이 2배 이상 지금 수주를 하고 있고 심지어는 희림이 대통령 순방이나 이런 데 다닐 때마다 같이 주가가 뛰었어요.
희림이 예. 예. 예.
근데 대주주가 그거를 팔았어요. 그래서 지금 시세 차익만 150억 원을 벌었다라는 게 안혜리 논설위원회 지금 확인한 거예요.
어.
네.
그래서 왜 이거 희림 그만 보고 있냐. 이건 주가 조작이, 이거는 내부자 정보예요 지금.
음.
대통령하고 말씀하셨다시피 대통령하고 순방 가면은 거기에 관련돼서 뭔가 얘기가 나오면 뜹니다.
음. 네.
그게 똑같은 패턴이 바로 삼부였어요. 삼부.
어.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관련해서 갑자기 대기업이 근데 갑자기 삼부가 왜 가요 거기에?
아, 네네네네.
다
음.
음.
망해가는 회사가. 근데 삼부 간 다음에 그래서 그 일당들이 삼부 체크하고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네.
이거 다 같은 맥락이에요. 제가 보기엔 전부 다 주가 조작이다 지금. 주가 조작이 의심이 돼요 지금.
다 네.
아하.
다 망해가는 것보다 이제 좀 어려워진 회사 정도로 할까요?
아니 지금 거의 망했어요. 삼부는 망했다고 보시면 돼요.
아니 3부에서 또
아니 사실상 망했다고.
명예훼손 들으면 어떡하려고
네, 거기서
아니
그래요.
뭐라고 하면
아.
그냥
사실상 망했다고.
어떡해요.
보호해 드리는 거예요.
네.
예. 뭐 어쨌든 굉장히 주가는 이미 바닥이고
네.
거기서 라디오 들으면 어떡해요.
뭐?
요즘 고소를 안 당해가지고 몸이 근질근질 거려서 그러니까 그냥 말리지 마.
그 진행하시는 라디오. 아. 네. 그러니까 들어갔다 나오시면은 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강 건너갈 일이 없어서.
지금만.
아니 뭐 주가 보고 그거는 뭐 이미 다 이게 지표가 기사가 보여주는 거고
예.
네.
어쨌든 중요한 건 이거예요.
예.
일관되게 이렇게 개인의 대통령 일정이라든지 대통령이 어떤 데를 방문하고 어떤 메시지를 낼 것인지가 다 유출이 되면서
음. 음.
그러니까요.
전부 다 지금 주가 조작이 이 정권에서 한두 개가 아닌데 주가를 띄우겠다고?
음.
이 정권이?
맞아요. 저 얘기는 맞아요.
웃기는 얘기 하지 마십시오 진짜.
근데 진짜 만약에 누군가가 대통령의 일정 혹은 대통령이 하는 뭐 연설, 발언 이런 것들을 미리만 알고 있으면
예.
그렇죠.
주식으로 돈 벌기는 정말 쉬울 거예요.
어.
맞아요.
예.
맞아요.
그건 정말 왜냐면 특히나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런 대통령의 한마디 한마디 혹은 뭐 대통령의 일정 하나하나가 개별 주가에 미치는 영향이 대단히
맞아요.
어마어마해요.
크기 때문에 그것만 알아도 진짜 엄청나게 돈 벌 거거든요.
맞아요.
음.
물론 이제
그래서 우리가 그 대왕고래 미리 어떻게 알 수 없었나 그 얘기 많이 했었잖아요.
그 박사님.
예,
기억나네요.
네네.
예.
물론 뭐 그걸 이용하는 사람은 없으리라고 생각은 합니다만 그래서 더 이 대통령의 어떤 이런 일정 같은 거에 대한 보안 이런 것들은 잘 지켜져야 이런 불필요한 논란들이 좀 없을 텐데 일정이 아무리
예.
그러니까
봐도 지금 이제 미리 센 것 같은 느낌인 거죠.
일단 이것만 보면 미리 안 거죠.
그렇죠. 미리
느낌이
느낌이
알려준 거예요.
아니라 센
아니라
예.
거고. 근데 명태균 씨가 이렇게 대통령의 일정이든 뭐 어떤 관련 정보를 활용해서 투자를 추천한 게 한두 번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오.
음.
오늘 이제 민주당이 또 명태균 씨 관련 녹취를 하나 공개했는데
네.
오.
여기에서도 이제 시점은 2023년이고요.
음.
그러니까 지인이랑 명 씨가 통화를 하는데 지인이 대통령 일정 관련해서 투자할 주식을 또 알려줘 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명 씨가 거기에 대해서 막 답변을 하거든요. 좀 이것도 들어볼게요.
예.
환장하다. 하여튼 고민해 봅시다. 그거는 쭉 놔둬야 돼요. 아니, 그건 그냥 가되 최소한 2년은 가야. 그냥 적금 듯이 놔둬 10만 원, 8만 원 갚긴데. 아무리 못 가도. 아니, 그래 될 수밖에 없어요, 지금.
네.
음.
거의 혜안이 있네요.
<clears throat>
<laughs> 네네네.
아, 두산
정보가 있는 거겠죠. 예, 해안이 아니라.
어.
에너빌리티는 쭉 놔둬야 된다.
예. 네,
음.
아, 최소 2년은 가야 된다.
적금 들듯이. 네.
음.
아니 적금 들듯이라고 하면 이건 이제 분산 투자를 좀 얘기. <laughs>
아, 전문가처럼 얘기를 하니까.
갑자기 3%로 갑니까?
네.
적립식으로 사는 거였어?
저 단어만
적립식으로, 적립식으로.
적립식으로? <laughs> 내가?
보면은 네, 그렇죠.
아, 그렇게 살아 모아놔라.
네.
아, 이런 얘기인데 이것도 뭔가 들어서 이제 판단을 한 거다 이렇게 이제 민주당 쪽에서는 얘기를 하는 거겠죠, 당연히.
네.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질문 자체가 그 지인의 질문 자체가 또 좀 알려줘.
네.
대통령과 관련해서 좀 알려줘라고
또 알려.
아, 또 알려줘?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그런 의혹을 제기하는 뭐 그런 녹취이고요.
아, 그럼 전에 뭐가 있었고.
네.
근데 뭐 명태균 씨도 뭐 틀린 것이 있었네요. 뭐 두산 에너빌리티 7, 8만 원 간다고 했는데 지금 보면 3만 원대에서
네.
아, 진짜요?
왔다 갔다 하거든요. 예, 예.
아.
7만 원 간, 아니 오늘 지금 확인해 보니까 3만 원
2만 얼마 아니에요 지금? 3만 원.
아.
내외에서 좀 왔다 갔다 하던데
네.
명프로.
7, 8만 원 뭐 간 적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명태균 씨도 주식에는 좀 비전문가 아니냐.
어머나.
그러니까 하던 거나 해라.
아.
여론조작이나 <laughs> 뭐
예.
명태균 씨 페북 올라올 것 같은데.
예.
아하.
<laughs> 네.
장성철도 <laughs> 뭐 또 이래요.
<laughs>
그러니까 하던 거
<laughs>
네.
해라.
아.
그리고 이거를 보면은요.
두산 에너빌리티 방문도 박완수가 알려줬다라고 했고, 창원 산단 관련 기관장 임면 내가 지사에게 말했다.
네.
이게 박완수 지사랑 연결된 거잖아요.
예.
그럼 이러한 부분도 박완수 지사가 명태균 씨랑 어떠한 관계였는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어떠한 부적절하고 잘못된 일이 있었는지 이런 부분도 좀 조사가 필요한 것이 아니냐.
좀 아까 약간 좀 오해가 있으셨던 것 같은데 주가는 21,000원 정도가 맞고요. 아까 그 슈퍼챗이 3만 원 들어왔어요. 네, 예, 슈퍼챗, 예, 슈퍼챗이 한 3만 원 들어왔습니다.
아, 2만 원이네 지금 2만 원.
네.
최고가 3만 원까지 갔었고 지금은 2만 1,200원.
네, 2만 한 1,000원 정도 할 거예요 아마 지금.
네네.
아하.
네.
네.
네.